하나님이 오늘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찬송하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은 그 찬송을 뭐로 응답합니까? 십일조로 응답을 했습니다. 예배드리라고 했더니 뭐 한 거예요? 십일조를 드린 거예요. 아브라함은 십일조를 드렸어요. 십일조는 무엇입니까? 찬송이네요. 십일조는 무엇입니까? 예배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그가 전리품 가운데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바칩니다. 왜 십일조를 드렸습니까? 고대 사회에서는 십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소유권의 인정을 의미합니다. 주인이 일을 시켰어요. 그리고 거둔 것에서 십분의 일을 주인에게 바쳐요. 십분의 일을 가져와요. 이것은 소유권을 인정하는 뜻이에요. 십분의 일을 드림으로써 나머지 전체도 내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십일조입니다. 십분의 일을 드리지만 나머지 아홉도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십일조입니다. 십일조는 무엇입니까? 십일조는 그러니까 감사의 고백이고요. 십일조는 예배이고요. 십일조는 이런 우리의 삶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온전한 삶의 고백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번 돈 다 써도 모자란데 어떻게 십일조를 뗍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십일조는 자기 힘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힘으로 살겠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그런 결단을 한 사람은 아홉 개를 가지고 쓸 때 모자라지 않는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십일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아멘.
은혜 받은 자입니다. 은혜 받으면 십일조가 아니고 십분의 이도 드리고요, 십분의 삼도 드리고, 아니 은혜 받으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에 취하니까 자기 목숨도 아낌없이 드립니다. 은혜가 너무 커서 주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 생명을 내걸고 선교사로 떠나는 거예요. 은혜가 식었기 때문에 십일조는 부담이 되고 아깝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가시밭입니다. 세상 염려, 세상 재물의 유혹에 빠집니다. 십일조가 기쁨일까요? 부담일까요? 그것은 물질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신앙의 문제입니다. 마음이 옥토이면 십일조는 기쁨이고요, 마음이 가시밭이면 십일조는 부담이고 십일조는 아깝습니다.